연막 할래요? 아니면 감시자?
아니 히나는 오멘을 잘해. 오멘을 해야 돼.
사장님, 사장님 진짜 아무도 안 그러는데 남봉님이랑 사장님만 저 가스라이팅 하는 거 알죠? 아무도 나한테 오멘 잘한다고 아무도 안 그러는데.
뭐? 아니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남봉이랑 내 나만 그런 거면 진짜 잘하는 거 아닐까?
아니 사람들 다, 다 물음표 도배했는데 내 방에. 아니 아까 못한다며. 근데 사장님 나.
클로브는 못했어.
에이 나 오멘도 못해. 나 오멘 더 못해.
아니 아니 잘해 잘해.
그러면 알려줘요.
아니 히나야.
알려줄 시간 없어요.
그
그
책임져.
세계선은 어디에 히나인가요?
다이아 지식 있잖아. 그걸로 꺼내서 해.
아니 마! 아니 잠.
뒤에 그쪽 갔다?
아. 아.
메인?
어? 아. 아 미치.
도망치는
놈씨.
뭐야?
제발!
잠깐만.
나이스.
아니 뭐야? 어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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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.
이거 그냥
히나야.
예.
정면에 정, 내 비행기 보면 점프 피킹으로 보고 내가
일 킬만 한다는 생각해.
사장님 저 말렸어요.
화살을 날릴게 그냥.
화살.
오멘을 하면 이렇게 된다고요.
아 말리고 나발리고 일 킬만 해, 일 킬만.
저 이제 오멘 피티에스디 생길 것 같아요.
어, 저 궁이 있...
나 여기로 델타.
들어있다.
공수 가요.
오케이. 달려, 달려, 달려! 오멘 궁 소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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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저기요. 아, 아파, 아파요, 아파요.
아, 나 다 맞았어, 진짜.
어어어.
왼쪽에, 바로 왼쪽에 그거 있음.
아, 진짜 레전드다.
뭐야?
잠깐만, 이제 비행기 날려봐.
<laughs> 안 되겠다.
난 아무것도 못 봤다 진짜 와.
곧 회수 중.
오멘은 봉인이다.
육 대 육.
<laughs> 일 킬 뭐고, <laughs> 씨.
<laughs>
사장님, 저 오멘 안 할 거예요!
오멘 탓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.
오십십.
정신 차려!
아니에요! 저 이 정도 아니었어요! 아, 나 자살했어.
공격팀 승리.
아, 오 킬 이십 대. 정말 대단해.
아쉽다.